이제 우리 애들한테 언니 <laughs> 오늘 일단 같이 동행한 사람은 찍고 물이 비가 와갖고 약간 물이 황토색이지만 깨끗해요.
저길 찍으셔야 되는데.
오, 멋있어.
오, 좋아요.
내일 아침엔 더 멋있을 것 같아. 여기 우리 아롱이도 있어요. 아롱이, 아롱이 안녕. <laughs> 안 보인다, 아롱이는.
고기가 있나?
아롱 안녕. 아, 여기 고기 있어요. 네, 고기 잡는다 그러더라고. 아, 저기는 경치가 또 아름다운 게를. 아, 맞아. 이야, 여기에 왔어요. 아! 아우, 어떡해.
아니 왜 또 들어가려고 하니까 또 뱀이 있어요. 어.
계세요?
네, 오남매.
오남매요?
다 교육가들이.
교육가세요? 예. 할아버지가 이렇게 나와 계신 걸 자녀들이 다 아세요?
알지.
예.
민영환 대감, 응, 응, 승세. 그 누가 시켜? 누가 말이에요? 사명은 각자 각자.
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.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 드립니다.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. 이 소명
응, 그러셔. 재밌더라고.
언니 예쁜 언니.
예쁘게 쑥스러워. 화장도 안 하고 이거 엉망진창이야.
목계나루 잠시 들렀습니다.
얘 좀 찍어요. 눈 한쪽을 다 또 저 가려져서.
우리 캠핑견도 완전히 캠핑 dog도 아롱?
응.
아이고, 네 이름이야? <laughs>
저기 저 아치로 되고 막 그런 게 있으니까.
시원하고 좋네. 그렇게 덥지 않네요.
그쵸?
지면같이 저 도로 있는 데가.
저기 권사님 지금 저 트럭을 갖다 놨거든? 그걸로 올릴 거예요, 저거를?
그 올리지, 올리고 내리고 그래요, 저게. 저거는 이제 합체됐다가 분리됐다가.
저건 완전.